이번 대출 정책에서 다들 화가 또 많이 난 부분이 외국인들은 규제 안 하면서 왜 한국인만 두드려 잡냐 이거거든요.
네.
특히 다들 억하심정인데 약간 그 중국인들에 대한 감정이 굉장히 안 좋아요.
중국.
근데 중국인들은 지금 와가지고 2억짜리 비아파트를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신분증만 가지고 와서 산다.
네네네네. 그게 약간 편법인 것 같은데 문제는 대출 규제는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.
네.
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건 그런 것들이죠. 이제 편법 대출 같은 경우에는 잡아내려면 당연히 잡아낼 수 있는 거고, 그거는 이제 정부에서 인지를 하게 되면 그런 편법 대출은 걸러낼 거예요.
하지 못하도록. 네.
그러니까 집값을 뻥튀기 해가지고 신축 빌라나 이런 것들 뻥튀기 해가지고 그렇게 잡아내는 불법 대출이죠.
네.
이런 거 불법적인 대출은 외국인이든 내국인이든 다 잡아내야 되는 게 맞는 거고, 그건 극히 일부고, 그거 외에 이제 돈 많은 외국인들이 와가지고 그냥 집을 덜컥덜컥 산다.
우리나라 사람이든. 음.
저번에 보니까 뭐 20대인가 30대가 우리나라에 있는 뭐 몇십억짜리 아파트를 샀다 그래가지고 뉴스가 화제거리가 됐는데, 그들을 규제하는 건 그냥 돈 많은 사람들은 집 못 사게 해주세요나 마찬가지인 거예요.
음.
어차피 그들이 우리나라 은행에서 대출 안 받잖아요.
음. 네.
자기네 나라에서 돈 있는 거 가지고 집을 사는 건데, 물론 반감은 들죠.
음.
외국인이 와가지고 집 그 콘크리트 덩어리만 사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땅을 사잖아요.
네.
네, 지분을 사는 거. 이런 거가 감정적으로는 저도 싫기는 한데, 일단 외국인에 대한 뭐 차별, 역차별은 아니다라는 거 제가 봤을 때는 그거고, 그러면 이제 외국인이 집은 못 사게 규제하는 건 어떠냐.
음.
그것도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죠. 뭐 법안이 발의가 되고 있기는 한데 상호주의 원칙이나 뭐 이런 거 생각을 해봤을 때 생각해보세요.
네. 음.
우리나라 사람이 외국에 뭐 주재원으로 가거나 아니면 그쪽으로 이민을 생각하거나 할 때 안 돼, 너는 우리나라 사람 아니니까 넌 집 못 사 라고 하는 차별을 당한다면 당연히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그 나라에 대해서는 그렇게 보복을 해야 되겠죠.
음. 네.
똑같이 해야 되는 거니까. 그런데 현지에서 그러지 않고 있다라면 우리나라만 그렇게 할 수도 없는데.
음.